안녕하세요, 이유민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7개의 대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시끄러워. 잠깐만요. 됐다. 오, 오, 또, 이, 어, 뭐지? 아, 뭐지? 뭐죠? 집중하고. 근데 제가 다이아가 지금 12개 있어요. 뭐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돈이 모아야 돼요. 돈. 오, 3만원 있다. 오. 뭐지? 영웅에 들어가서 한번 제일 초진화 해볼게요. 데리엘. 얘를 한번 초진화 80레벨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목적 두둔. 뭐야? 오늘의 목적은 데리엘을 80레벨 찍기. 두두두둔 두둔 뜬 뜬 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 전화하고 올게요. 잠깐. 저희 할머니가 전화를 와주고 깜짝 놀랐네요. 지금 통화하는 중이에요. 조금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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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 뚜뚜 귀엽죠? 따. 힘드네. 빠밤. 뽁. 따. 잠깐만요. 핸드폰 가지고 올게요. 지금 저는 통화하는 중입니다. 그럼 저희는 뭐 하죠? 잠깐 심심하니까 뭐지? 이거 막 할까? 막 해볼까요? 오랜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마크가 좀 못했는데 이제는 마크 초고수가 됐습니다. 와, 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매, 뭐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어두우면 뭐지? 그 신기한 건가? 일단 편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용함에 들어가지고 가져오기 해주고 새 스킨 선택 한번 해주고 뭐지? 잠깐만. 뭘까? 아니야. 여기서 한번 해볼까? 여러분, 근데 이거 아시나요? 7개의 대죄 멤버를 제가 한번 조금이라도 모아봤어요. 한번 알려줄게요. 여기에 뭐지 그 맨 오른 왼쪽에 에스카노르 고 오른쪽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에스타로사, 흙을 지나서 멜리오다스, 엘저스, 반, 엘레인, 킹고서, 엘리자베스, 멜리오다스. 밑에는 누가 깔아놓나 봐요. 네, 이렇게 했었어요. 지금은 멜리오다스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좀 뭐야 이거? 그건 해야 되겠네. 네. 이름에 해야 되겠죠? 아이언맨 말고 멜리오다스. 뭐 해볼까요? 잠깐만요. 이렇게 됐죠. 바로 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보세요. 드디어 왔습니다. 너무 좋죠? 안돼. 나오지마. 왔습니다. 해야죠 이제. 이거는 일단 초진아에 들어갔어요. 날개를 잠깐만요. 또 깨끗하게 보여줄게. 여기 있다. 여기 날개, 여기 날개, 여기 그 끌어오늘 하고 뭐야? 진화의 목걸이 3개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플래티넘 코인을 제가 하나 모아놓았거든요. No? 여기 메뉴 아니죠? 상점에 들어가서 코인 상점에 들어가서 여기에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화의 목걸이 맞죠? 여기 사면 이렇게 진화의 목걸이 얻고 이제 두 개만 모으면 됩니다. 두 개는 어디서 모아야 되지? 진화의 목걸이 여기 코인에 들어가지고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여기 말고 일단 길 차단에 들어가서, 제가 지금 레벨이 안 되거든요. 제발 받으면 좋겠습니다. 오, 대박! 얻었습니다. 이거 쓰고 이제 진화의 목걸이 이제 두 개 됐습니다. 한 개만 모으면 되고, 한 개는 또 어디에 모으냐? 주점에 들어가서, 일단 그 주점에 들어가서, 진화의 목걸이가 어디서 나왔지? 맞다. 솔가레오 전투에 들어가서 위에 여기에 솔가레스 노새가 있거든요. 여기에 들어가면 되고, 들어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위에 이벤트 있죠? 이벤트를 눌러주면 위에 솔가레스 대봉사 던전 2탄이 나왔습니다. 2탄 여기 상자 눌러보시면 여기 진화의 목걸이가 있죠, 여기. 근데 여기 다 나온 게 아니라 그 중에서 몇 개가 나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잠깐만요. 안 나왔습니다. 안 나왔어요. 봐보세요. 보세요. 자, 여기. 내 목걸이 하나도 안 나왔죠? 아쉽네요. 그래서 20% 찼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도 진화의 목걸이가 안 나왔습니다. 여기 하나. 오케이. 좋죠? 여기 금상자에 나올 것 같아요, 이게. 여기 있다. 한번 제 어려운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거네, 여기. 이렇게. 오, 뭐야. 오, 코인! 코인 제대로 수 있고, 저한테 있는데 여기에 초코좀 두 번 했네. 한번 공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보다 약해요. 너무 약해요. 코인, 게드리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를 더한 건가? 아니네? 7천. 저랑 똑같네요. 이거 5번 할 수 있거든요. 반복을 한번 해주면 되겠네요. 근데 지금이 바람 엄청 불어요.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 무섭네요. 이런.
어쨌든 이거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왔네요. 카드가 별로 좋게 안 나왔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세죠? 와우. 카드가 또 나왔네. 이거는 제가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잠깐, 뭐야. 계속 꺼져요, 이게. 그래도 계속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해브레이즈 하면 되겠네요. 저는 이게 워낙 세서 다 이겨버렸어요, 이게. 데렐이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파트2 제가 7번 했는데 역시 그 중에서 하나를 뽑았습니다. 소원을 빌었거든요. 데렐이 나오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 했는데 갑자기 데렐이가 붕 떠버렸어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일단 한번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때리고 하나 때리고 하나, 데렐 때리려고 했는데. 아쉽다. 이거 있죠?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할까요? 그냥 이렇게. 맞다. 안 돼. 필살기를 먼저 가운데 쟤를 먼저 공격해줘야 돼요. 가운데가 엄청 세서. 아. 잉, 잉, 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쟤를 이걸 하나, 둘, 셋, 이렇게 때리면 되겠네요. 글로시언. 빰. 92레벨이에요. 오, 데렐 때문에 반피 절반 정도 깎았는 것 같아요. 데렐 죽겠네. 뭐야? 한번 필살기 이렇게 하고 쓰고, 이렇게 찍고, 헤이블레이드로 해주면 좋겠네요. 빠밤. 여러분, 에스칸으로 뽑으면 다 확인할 수 있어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1편일 수도 있어요, 이게. 제가 지금 안 돼가지고, 요거 하고, 내일 내일 그 2편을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저는 D9 목걸이를 모으고 있을게요. 모으고 있으면 날개도 함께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개는 같이 가야죠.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요것만 하고 이제 종료 바로 끄겠습니다. 그냥 여러분 행복한 하루를 되세요. 행복한 하루를 지내야 합니다. 왜냐면 저의 동영상이 기다리고 있어요. 건강하세요. 빰 빰. 건강해라. 뿅. 뿌. 와, 요거 진짜 좋죠. 크루에서는 그냥 절반 남았어요. 여기 조금 남았어요. 하지만 필살기 2개 남았죠? 그리고 필살기 1개는 데렐리오 공격할 거예요. 데렐리오 끝내겠습니다. 일단 요거 하나 때리고 넘어가 주고 다행이다. 필살기 써주면 하고 필살기 바로 때려버리겠죠? 나이스, 좋아요. 뿡! 콤보스타! 뿡! 이야, 뿡! 22만! 약한 거예요, 이거. 제가 한번 캐릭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엄청 좁게 짰거든요. 좁게. 너무 작아요. 작아요. 이거 아닌가? 뭐지? 어쨌든 이거 다 하고 가겠습니다. 여기 일단 양궁에 들어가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일단 제 캐릭터입니다. 요게 다 제 거예요, 제 거. 제 거, 제 거. 제가 지금 여기에 있는, 어뢰 있는 그 한 명을 지금 SS로 바꿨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S급에서 만들었고요. 뭐지? 그래서 요거 얼리였는데 제가 키워놨죠. 이거 필살기도 지금 요거는 개선이고 필살기도 지금 메스 좀 태어났습니다. 그래가지고요, 각성은 제가 좀 이따가 제가 네, 그 다음 주에 데릴이 80레벨 찍고 요거 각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요? 예. 보이죠? 50레벨? 근데 저희 아버지가 요거를 보고 웃었어요. K. 모자 쓰면 괜찮은데 모자 벗으면 못생겼어요. 모자 다 벗고. 제가 지금 아니고 제가 여기서 뭐지? 제가 제일 세거든요, 저한테? 아니란다. 뭐지? 공격력. 그리고 공격력. 대리가 제일 세요. 80레벨 제네보다. 데릴이가. 짱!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구독과 좋아요를 꾹, 그리고 알람 설정을 땅따랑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 여기 꼭 뽑아요. 네, 끝. 종료.